오늘부터 사도행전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을 살펴보고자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사도행전에 기록된 신앙의 선배들의 모습 속에서 저희들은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왔는지를 분명하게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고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늘에 소망을 두고 사는 것인지 그들의 믿음의 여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본받고 특별히 2024년 하늘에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기 원하는 마음으로 사도행전 말씀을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사도행전을 시작하기 전에 사복음서에 나타났던 제자들의 모습과 사도행전에 나타났던 제자들의 모습의 차이를 간단하게 한번 비교해 보고자 합니다. 사복음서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높아지려고 합니다. 서로 자리 다툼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로마 군인에게 잡혀가는 그 나약한 모습을 보고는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었는지 제자들은 예수님 곁을 떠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죽어가는, 이제 죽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된 제자들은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하기까지 합니다. 그랬던 제자들이요, 불과 시기적으로 얼마 차이가 나지 않는데 사도행전의 기록을 보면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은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그들은 모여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성도들을 섬기고 그 어떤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는 당당하고 능력 있는 사도로 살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어떻게 이렇게 그들의 신앙의 수준이 한 단계, 두 단계 업그레이드 됐을까요? 제자들의 신앙이 업그레이드 되기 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특정된 지역에서 의미 있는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특정된 장소에서 의미 있는 시간들을 보내게 하셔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신앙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켰다라는 것이죠. 오늘 그 부분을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갈릴리에서의 헌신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부활하신 예수님은 곧바로 하늘나라에 올라가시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그 현장을 이른 아침에 그 현장을 가장 먼저 찾아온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예수님께서 여인들에게 내 형제들, 곧 제자들에게 말씀하는 것이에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렇게 말해. 갈릴리에 가. 그리고 거기서 나를 볼 것이야. 라고 말합니다. 왜 예수님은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셨을까요? 갈릴리가 무슨 의미가 있는 곳일까요? 예, 예수님과 제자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만남이 있었던 곳이 바로 갈릴리입니다. 갈릴리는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시고 그들을 복음 증거자로 부르신 장소고, 제자들은 갈릴리에서 예수님께 제자로 헌신했던 곳이에요. 마가복음의 내용을 살펴봅니다. 1장 16절 17절이에요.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저희는 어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좇으니라. 왜 예수님이 굳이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자고 하셨을까요? 의미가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예수님이 생각하고 있는 제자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도망쳤어요. 그리고 자기들도 잡혀서 죽지 않을까 두려운 마음에 숨어 있었어요. 그런 제자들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은 무엇을 계획하셨죠? 갈릴리에서 내가 너희를 만나겠다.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을까요? 내가 너희를 만나고 내가 너희를 부르고 너희들을 나를 만나고 나의 제자로 헌신한 그곳에서 다시 시작하자라는 메시지예요. 너희들의 첫 번째 고백, 첫 번째 헌신, 첫 번째 열정을 회복시켜 주겠다라는 말씀이에요.
자, 제자들이 갈릴리로 갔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직도 제자들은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나자는 그 의미를, 의도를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갈릴리로 돌아간 제자들이 한 일을 먼저 살펴봅니다. 요한복음 21장 1절부터요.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디베랴 호수, 갈릴리 호수입니다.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더니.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신 예수님의 의도는 너희들이 첫사랑을 기억해 첫 번째 고백, 첫 번째 헌신을 기억하고 다시 하자, 이런 의도였는데 제자들은 갈릴리에 가서 그 의미 있는 장소에서 주님과의 헌신을 회복하려고 하지 않고 여전히 모여서 무기력하고 무료한 시간들을 보내다가 너무 답답한지 고기나 잡으러 가자고 호수로 나갑니다. 자, 여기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clears throat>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저는 이 본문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어부 출신인 제자들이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전도한 것 때문에 고기 잡는 것을 다 잊어버렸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고기 잡는 것에 잔뼈가 굵었던 베드로와 안드레 그 어부들이 어느 때에 그물을 던지면 고기를 잡을지 몰랐을까요? 근데 왜 그들은 아무것도 한 마리도 잡지 못했을까요? 그들은 고기 잡고 싶지가 않았던 거예요. 정말 고기 잡으러 갈릴리 호수로 나간 게 아니라 이렇게 있는 것이 너무 답답하고 죄책감에 빠졌고 자책감에 있어서 어떻게 할 줄 모르니까 그냥 나간 거죠. 제자로서의 정체성을 완전히 상실한 모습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그들을 포기할 수 없었어요. 성경에 보면 이게 세 번째 그들을 찾아갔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포기할 수 없는 제자들을 찾아가신 주님이 무엇을 하셨을까요? 갈릴리에서 고기를 잡으려고 하지도 않고 그물을 던졌던 헛수고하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해주셨을까요?
그들의 첫사랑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그게 21장 본문 후반절에 나와요. 밤새 아무것도 잡지 못한, 잡으려고 하지 않은 그들, 지친 그들을 불러서 아침을 대접한 다음에 드디어 예수님이 말씀을 시작합니다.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여러분 잘 아시는 본문이에요. 여기서 예수님이 하지 않은 것이 있어요. 베드로의 실수를 지적하지 않으십니다. 베드로의 잘못을 캐묻지 않으세요. 그리고 하신 게 있어요. 그의 사랑이에요. 그의 사랑을 확인하세요. 예수님에게 제자들의 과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과거가 너무 화려한 사람도 미래로 나가는데 걸림돌이 돼요. 그 과거가. 과거가 너무 초라한 사람은 초라함 때문에 미래로 나가는데 힘들 때가 있어요. 근데 주님이 베드로에게 확인한 것은 과거의 실수와 허물과 죄악이 아니라 지금 네가 나를 아직도 여전히 사랑하느냐, 그것을 확인해요. 그게 왜 중요할까요? 그 사랑이 바로 너의 헌신이 있었던 그 사랑의 고백과 같기 때문이에요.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시는 작업은 뭐냐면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너희들의 첫 번째 고백, 너희들의 첫 번째 헌신, 너희들의 첫 번째 열정, 그것을 지금 주님은 다시 확인시켜 주세요. 아직도 지금도 나를 사랑하느냐? 그럼 내 양을 먹여. 그게 네가 할 일이야. 네가 했던 일이고 앞으로 해야 될 일이야. 여러분에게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의 갈릴리는 어디입니까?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의 갈릴리가 있어요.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곳. 야, 이분이 정말 나를 그렇게 사랑하신 분이구나. 하나님이 이분을 나를 위해서 이 세상에 보내주셨구나. 이분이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구나. 야, 이분 때문에 내가 죄 용서받고 이분 때문에 내가 천국 가는구나. 내가 영원히 사는구나. 그래, 내가 이분께 감사하고 내가 이분을 위해서 살아야지 라고 고백했던 그 자리가 여러분의 갈릴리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장소, 그 고백, 그 헌신을 우리가 지금 다시 기억하고 그 첫 번째 사랑, 첫 번째 헌신을 회복할 이유가 있어요. 그래야 우리의 신앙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요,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능력 있는 사도로 다시 자리매김하고 그렇게 살게 하시기 위해서 그 애들의 첫사랑을 확인하셨던 거예요. 그게 없었으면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여전히 그 상태에 있었을 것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요, 2024년도에 우리 최 권사님도 기도해 주셨듯이요, 더 성숙한 신앙이 되길 원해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는 신앙인들이 되기 원해요. 그러기 위해서요, 여러분들의 갈릴리에서의 그 만남, 그 감격, 그 첫사랑, 그 고백을 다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팬데믹 기간을 지나면서요, 수많은 성도들이요, 신앙이 나태해졌어요. 정체됐어요. 여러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여러분의 첫 번째 헌신과 그동안 신앙생활을 했던 것과 지금의 모습, 얼마나 타성에 젖어 있는지, 얼마나 무감각했는지, 얼마나 나태해졌는지, 여러분 그것을 다시 딛고 일어서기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갈릴리에서의 경험을, 그 헌신과 첫사랑을 기억하시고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40여일 동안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보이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하늘나라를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명령을 하세요. 그 명령은 사도행전 1장 3절부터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마지막 분부, 명령은요, 아버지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어디서요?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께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무엇을 약속해 주셨을까요? 요한복음 14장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저녁을 보내시면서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 부탁할 거야. 그리고 너희를 돕고 너희들을 더 능력 있게 사용하게 하실 성령님을 보내달라고 하나님 아버지께 부탁할 거야. 그 이야기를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다시 확인해 주세요. 내가 아버지께 약속한 것을 너희들이 기다려라는 거예요. 어디서? 예루살렘에서. 그런데 아직도 제자들은 주님의 그 뜻을 100% 이해를 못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제자들은 세상에 미련이 남아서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봐요. 사도행전 1장 6절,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아직도 세상에 미련이 남아서 예수님께 살짝 물어봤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렇게 물어보죠. 주님, <clears throat> 지금 로마의 정권을 물리치고 이스라엘 나라를 해방시킬 때입니까? 물어봐요. 그때 비로소 예수님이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시죠. 성령을 기다려라. 성령을 기다려라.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들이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될 수 있다. 그 말씀을 비로소 해주십니다. 제대로 이해한 제자들이 곧 이어서 기도하기 시작하죠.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그리고 성령을 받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그들의 신앙이 한 단계, 두 단계 성장하는 거예요. 성숙되는 거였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원하셨던 거는 <clears throat> 그래, 너희들 나 믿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믿어. 내가 죽은 자도 살릴 수 있고 물 위를 걷고 내가 너희들에게 필요한 것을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어. 그 수준이 아니에요.
믿는 것, 그걸로 다 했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대하셨던 거는 너희들이 필요한 거 있으면 나한테 기도해, 내가 줄게, 그 수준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원하시고 기대하신 것은 너희들이 그 수준에 머물지 말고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해서 세상 만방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는 것이었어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신앙을 갖고 한 단계 더 성숙한 삶을 살라는 것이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받기로 간절히 기도했을 때 성령 충만을 받아서 그들에게 한 단계 이상의 성숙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그 변화된 모습이 사도행전에 이제 기록이 됐어요. 첫 번째 그들의 변화는요, 삶의 목적이 바뀝니다. 그전엔 자기들만 원하는 것을 하고 싶어 했어요. 다른 사람 필요 없어요. 자기가 더 높아지면 돼요. 자기가 잘 먹고 잘 살면 돼요. 그래서 자기의 필요에 맞는 기도만 했어요. 근데 성령 충만한 그들이 삶의 목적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위해서 살기로 그들의 삶의 목적을 바꿉니다. 그리고 그들의 기도가 바뀌었어요. 자기들의 필요에 맞는 기도가 아니라 사역에 맞는 기도를 하게 되어요. 사도행전의 여러 부분에서 나타나지만 사도행전 4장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제자들의 기도 내용이 이것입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제자들을 불러다가 협박을 해요. 그냥 협박이 아니라 이거 계속하면 죽일 거야 라는 그 정도의 강력한 협박이에요. 예수님의 부활 전하지 마. 우리 듣기 싫어. 그거 전하면 너희들 가만히 안 놔둬 죽일 거야. 근데 제자들은요, 얼마나 당당한지 몰라요. 얼마나 당당한지 몰라요. 그들이 그런 위협 속에서 어떤 기도를 했나 보세요. 4장 29절부터 읽을게요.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그들의 목적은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위험을 거두어 주옵소서. 왜요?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나 편하고 나 잘 살기 위해서, 그게 아니에요. 아픈 자들이 낫게 해주시옵소서. 누구의 이름으로요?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옵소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건 중요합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는 것 아주 중요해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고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것을 믿는 건 아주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런 믿음이 있어야 우리가 구원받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 그 믿음을 가졌다면은 그 믿음만 갖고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 믿음을 한 수준 업그레이드 시켜서 성숙하게 능력 있게 살라는 것이에요. 믿음을 이야기할 때가 아니에요. 저나 여러분요, 지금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 얘기할 때가 아니라고요. 아직도 그 얘기하고 그거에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기도하셔야죠. 성령 충만을 위해서 내가 이 땅에서 왜 구원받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능력 있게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이에요. 복음서에 나타난 제자들과 사도행전에 나타난 제자들의 차이, 다시 말씀드릴까요? 죽음을 두려워하고 도망쳤던 그들이 죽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것을 듣고 기도해요. 이 위협을 하나님 거둬주세요. 저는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무기력하게 살았던 그들이요, 열정이 넘치는 삶을 살아요. 마치 부끄러운 믿음을 가진 사람들처럼 복음서에 나타났는데 이제는요, 저희들의 부러움을 받기에 부족하지 않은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요. 복음서에는요, 유대인만을 위해서 살았던 아주 편협적인 민족주의자들이었다면요, 사도행전에 넘어가면요, 전 세계의 사람들을 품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세상을 품은 그런 사람들이 되었어요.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아니, 어떻게 한순간에 사람들이 이렇게 바뀌어요? 예루살렘에서 기도했기 때문이에요. 제자들의 기도는요, 다락방에 모여서 한 번 기도하고 끝나지 않습니다. 계속 그들을 압박하는 그 외부 환경에 대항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요. 끊임없이. 성령의 능력을 받기 위해서요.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요. 이제 여러분에게 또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에게 예루살렘은 어디입니까?
여러분, 예수님 믿어요. 그래요. 저 죽으면 천국 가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에요. 근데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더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예루살렘에서 기도해야 돼요. 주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해야 돼요. 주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신지, 나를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시기 원하신지 뜻을 구하는 기도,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저는 부족하니까 성령님 능력을 주옵소서, 그런 기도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자리가 바로 여러분의 예루살렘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의 내용이요, 우리의 신앙의 성숙도를 평가해 줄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의 내용과 달을 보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그 내용과 똑같다면은 이게 얼마나 어이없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사람들이 정화수 떠놓고 우리 아들 잘 되게 해주세요. 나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그들이 하는 기도나 여러분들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 똑같다면은 그게 말이 되겠냐고요. 여러분의 예루살렘에서 여러분은 무엇을 기도해야 될 것인지 여러분 깊이 고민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의 신앙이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야 우리가 이 세상에서 당당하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 자신 있게 전도할 수 있어요. 그냥 나는 믿어요. 예수님 부활하신 거 믿어요. 저 죽으면 천국 갑니다. 믿습니다. 그게 우리를 능력 있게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저는 2024년 여러분의 신앙이 한 단계, 두 단계 업그레이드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그래서 여러분 적어도 두 가지 여러분의 장소, 영적인 장소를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갈릴리가 어디예요? 첫 번째, 주님 만나서 눈물 흘리면서 다짐하고 결단하고 헌신했던 첫사랑의 고백을 다시 기억하세요. 그리고 다시 주님의 질문에 대답하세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아직도 나를 사랑하느냐? 여전히 나를 사랑하느냐? 그 주님의 물음에 여러분 분명하게 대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예배 자리가 바로 여러분의 예루살렘일 텐데 예배 드릴 때, 기도할 때 구해야 될 기도를 구하세요. 하나님 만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지금 오늘날 이 시대에 무엇을 하기 원하십니까? 기도하시길 바래요. 하나님, 그리고 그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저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옵소서. 능력 있게 살게 해주세요. 그저 예전처럼 그저 왔다 갔다 신앙생활 하지 않고 능력 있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제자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님, 저에게 은혜와 능력을 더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요, 복음서에서 나타난 제자들의 모습이 아니라 사도행전에 나타났던 제자의 모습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과거보다 신앙이 한 단계 두 단계 업그레이드된 믿음의 사람으로 성숙하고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